어디? 바로 이 맛이야. 근데 모나리자 호텔에서는 왜 이런 맛을 못 내지?
입에 맞으신다니 다행이네요.
모나리자 호텔로선 불행이지. 다른 호텔 테이크아웃 음식 아니야.
이제 곧 저희 호텔 레스토랑에도 실력파 셰프님이 스카웃돼 오십니다.
오, 그건 불행 중 다행이네. 근데 누군지 물어봐도 될까요? 그 스카우트 떼온다는 셰프 말이요.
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. 워낙에 알려진 게 별로 없는 셰프님이라서. 그렇지만 실력 하나만큼은 보장할 수 있습니다. 진수혁 셰프님이라고.
진수혁 셰프요?
혹시 아시는 분이세요?
아, 아니. <laughs> 나 같은 늙은이가 그런 유명 셰프를 알 리가 있나.
오빠들 내일도 또 놀러와야 돼.
최고야, 최고.
내일 안 오면 내가 안방까지 쳐들어갈 거야. <laughs> 안녕? 안녕. I love you. 저 화상들 기시도 뭐하나 몰라. 5시간 동안 맥주 5번에 기본 안주가 뭐냐? 에이! 누구야? 아, 우리 딸이네. 우리 딸.
술 좀 안 마시면 안 돼?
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술 팔면서 술 안 마시고 술 장사를 어떻게 하냐?
그럼 적당히 마시든가.
희수야, 엄만 남자 필요 없다. 너만 있으면 돼. <laughs>
공마담, 입에 침이나 바르고 그런 말 해. 누가 믿냐 그 말을?
아휴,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100% 진심만 말하고 살아? 뻥도 치고 그러는 거지. <laughs>
공마담, 나 호텔 그만둘까? 다른 거 찾으면 할 일 있지 없겠어?
너나 입에 침이나 바르고 그런 소리 해. 자면서도 호텔 꿈꾸는 년이? 어서 오십시오 손님 하는 통에 내가 자다가 식겁한 게 한두 번인 줄 알아? 왜? 호텔에서 뭔 일 있었냐?
일이야 늘 있지.
네가 호텔 나가는 거랑 내가 술 파는 거랑 그냥 운명인 거야. 괜히 기분에 때려쳤다가 우리 형편에 네 월급마저 없으면 어쩌라고. 빚은 뭔 수로 갚아. 맨날 갚아나가도 사람을 그냥 후라이팬에 멸치 볶듯이 달달달달달달 볶는 놈들인데. 뭔지 몰라도 대충 참어. 참고 참고 참다 보면 우리도 사람답게 살 날 안 오겠냐? <laughs> 아우 수준아, 아우. 아우.
지난번에 논의됐던 레스토랑 셰프 영입건은 어디까지 진행됐니?
가계약은 마쳤고 이태리에서 귀국하는 대로 영입 절차 밟으려고요.
신임 부사장으로서 이사진들한테 실력 검증 받는 첫 업무가 될 거다. 실수 없이 처리하도록 해.
네, 아빠.
그건 그렇고 애비가 말한 자리는 생각해봤어? 당장 뭘 어쩌라는 거 아니고 간단하게 한번 만나보기만 하라는 건데도 영 생각이 없는 거야? 영인그룹 박 회장 둘째면은 그런 자리 나서기도 힘든데.